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아멘. 팔복의 말씀을 통하여 진정한 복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우리 가족이 죄사함 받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새로운 축복의 인생을 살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심에 감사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하나님의 관점으로 가난한 자신을 발견한 사람입니다. 애통하는 자는 하나님의 눈으로 자신의 죄를 느끼고 있는 사람입니다. 온유한 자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있는 사람입니다. 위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하나님의 가치를 사모하는 사람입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하나님의 안목으로 이웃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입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의 목적 앞에 자신을 정결하게 드리는 사람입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하나님의 복음을 삶으로 입술로 전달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하나님 편에서 인생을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평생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존귀한 가족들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죄사함 받고 구원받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을 닮아가는 것이 가장 큰 복인 것을 깨닫게 하옵소서. 진정한 복은 소유가 아닌 존재인 것을 알게 하옵소서. 존재 자체를 사랑하는 존귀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님의 인격에 초점을 맞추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믿고 따르고 예수님이 우리 가족의 인생의 롤 모델이 되게 하옵소서. 일생이 행복하기를 원하는가 이웃을 섬기라는 탈무드의 글처럼 예수님이 우리 가족을 사랑하신 것처럼 오늘 하루도 이웃을 사랑하고 복음을 전하는 존귀하고 보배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믿음으로 예수님의 보혈을 뿌리고 바르고 덮습니다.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 피부결핵, 우울증, 모든 용종, 염증, 통증, 관절염, 디스크, 류마티스, 오장육부, 이목구비, 사지백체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주님 치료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강건케 하심에 감사합니다. 진정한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병원에 있는 사랑하는 가족들 치료하여 주시고 생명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